저는 유튜브 씨호수 스튜디오에서 네, 개그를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이성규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급식 먹고 나오는 길에 포스터를 보고 상금이 삼십만 원이랑 이십만 원을 준다는 걸 보고 혹해서 지원을 해, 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영상이란 저를 표현하는 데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느 순간 나는 생각했다.
똥이란 뭘까?
똥은 사전적 의미로 사람이나 동물이 먹은 음식이 소화되어 항문을 통해 나오는 것이라 설명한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사전적 의미보다는 본질적인 의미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 결과 나는
똥은 사랑이야.
라는 결과를 얻게 되었다. 우선 내가 똥은 사랑이다 라는 결과를 갖게 된 경로를 알려주겠다. 내가 아까 뭐라고 했나?
본질적인 의미.
바로 그것이다. 자, 이제 똥의 근본을 알아보자. 똥의 근본은 음식이다. 그 음식이 식도, 위, 소장, 대장을 거쳐 항문으로 나오게 된다. 그럼 이때 항문으로 나온 건 또 뭐가 있을까? 그렇다. 바로 방귀다. 놀랍게도 가족들의 방귀 소리는 들으면 거의 다 비슷하다. 엄마, 아빠, 나, 심지어 강아지까지. 이렇게 사람들의 방귀 소리는 다양하지만 가족들의 방귀 소리는 비슷하다. 이것이 바로 사랑이다. 바로 사랑 때문에 방귀 소리는 비슷한 것이다.
하지만 나한테 또 다른 이론이 있어.
똥꼬에는 녹음 기능이 있지 않을까?
아, 잠깐 들어봐, 들어봐.
왜냐하면 방귀 소리는 가족만큼은 아니지만 모든 사람이 다 비슷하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어릴 때부터 똥꼬는 다양한 방귀 소리를 듣고 그것을 녹음하고 트는 것이다. 자, 그럼 내가 실험을 해볼 것이다. 똥꼬에 마이크를 꽂고 녹음시켜보자.
엄준식은 살아있다.
자, 이제 방귀를 한번 껴보자.
음.
엄준식은 살아있다.
역시 그랬던 거였어. 근데 뭐야, 뭐야 이 마이크는?
조이트론 피엠십 마이크, 길이 이 미터의 넉넉한 케이블, 뛰어난 고정력을 자랑하는 마이크 클립, 착한 가격 만 육천오백 원.
우와, 핀 마이크가 이만 원도 안 된다고?
엉덩이에도 꽂을 수 있는 넉넉한 삼극 변환 어답터까지. 조이트론 피엠십, 가장 중요한 녹음 기능, 무선 휴대폰 마이크 피엠십.
엄준식, 엄준식. 별 차이 없...
조이트론 피엠십. 마지막으로 새 플라스틱 냄새.
슈발, 이게 뭐야? 똑바로 안 해! 씨!
조이트론은 한국 게임 주변기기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조이트론은 최고의 기술력과 마케팅 노하우를 바탕으로 항상 새로운 제품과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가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이트론 화이팅!